삼각형 ABC의 세 꼭지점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고 AB는 6일 때 변 AC 길이를 구하시오. 자, 가를 보게 되면 이런 조건인데, 자, 이거는 좀 변형을 좀 해야 됩니다. 가에서 보게 되면은 일단 요거 지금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죠? 이렇게 좀 뭔가 규칙이 없어. 그러면 일단은 삼각형을 그려갖고 한번 배치를 한번 해봅시다. 어떤 의미인지. 뭐 삼각형 하나 있고, 그래서 항상 그려봐야 됩니다. A가 있고 x1, x2라, B가 있고 y1, y2가 있고 C가 있고 z1, z2가 있어. 자, 이럴 때 AB가 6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래놓고 이 AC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됐잖아요. 자, AB를 일단 표현을 해봅시다. AB는 루트 x1 마이너스 y1 제곱 더하기 x2 마이너스 y2의 제곱이 6인 거고, 우리가 구하자 하는 거는 AC 같은 경우에는 루트 x1 마이너스 z1이고 더하기 x2 마이너스 z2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이 가에서 보게 되면은 일단 우변으로 이항하게 되면은 x1 마이너스 y1은 2, x2 마이너스 z2가 되고, 자, x2 마이너스 z2를 양변으로 나누게 되면은 2분의 x1 마이너스 y1은 2가 되죠. 아, 근데 이렇게 이제 나눌 필요도 없었다, 참. 생각해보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 뭔가 공통점이 하나 보이잖아요, 이게. 뭔가 보이죠? 이거 이용하는 게 바로 보이네. 아, 이항을 하니까 바로 보이니까 이렇게 할 필요는 지금 없어요. 바로 x1 마이너스 y1의 제곱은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x1 마이너스 y1의 제곱은 바로 하는 거야. 그럼 이게 4 x2 마이너스 z2의 제곱. 자, 이런 모양이 딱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걸 이렇게 이용하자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나에 가서도, 자, 이항 하니까 뭔가 보기 시작해. x2 마이너스 y2는 마이너스 2 x1 마이너스 z1이 됩니다. 자, 이것도 보세요. 이게 보이죠? x2 마이너스 y2. 그죠? 그러면 이게 제곱하게 되면은 제곱은 4 x1 마이너스 z1의 제곱이 됩니다. 보이죠? 자, 그럼 AB에 이걸 대신해서 요거 대신에는 요걸 대체하는 걸 생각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AB를 변형하게 되면은 루트 x1 마이너스 y1 제곱 대신에, 자, 이게 들어가면 되죠. 4 x2 마이너스 z2의 제곱이 들어가면 되고, 그다음에 x2 마이너스 y2의 제곱 대신에, 자, 이게 들어가면 되겠죠. 제곱이 됩니다. 됐죠? 그래 놓고 이게 어차피 6이잖아요. 6이고, 4를 끄집어내면은 2 루트 x2 마이너스 z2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z1 마이너스 x1 마이너스 z1 하는 게 낫겠죠. x1 마이너스 z1의 제곱 이렇게 되죠. 이것이 6이 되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게 보입니까? 지금 이게 맞죠? 이렇게 x1 마이너스 z1의 제곱 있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x2 마이너스 z2의 제곱 여기 있잖아. 이게 그럼 양변을 2로 나누게 되면은 이것은 3이 됩니다.